윤아은 신랑 수업을 떠나기 전 동완에게 한 통의 편지를 남겼다. 그 편지는 단순히 감정의 토로에 그치지 않고 두 사람의 관계와 앞으로의 미래를 깊이 고민한 흔적이 담겨 있었다. 윤아의 감정이 복잡하게 뒤엉켜 있었음을 보여주는 그 편지는 동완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첫 문장부터 강렬했다. 미안해요, 동완. 하지만 다시는 당신을 보고 싶지 않아요. 이 한마디는 동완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그는 이 편지를 읽고 십오 분 동안 멈추지 않고 울었다. 그 눈물에는 단순한 슬픔만이 아니라 당혹감, 후회, 그리고 윤아에 대한 애틋함이 뒤섞여 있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윤아의 신랑 수업을 떠난 이유는 단순하지 않았다. 그는 동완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때로는 행복했지만 동시에 감정적으로 깊은 상처를 남겼다는 사실을 외면할 수 없었다. 동완과의 관계는 점점 서로를 지치게 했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큰 의미였지만 그만큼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존재가 되었다. 윤아은 자신이 떠나야 한다는 결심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편지의 첫 문장에서 미안해요 라는 말은 윤아의 진심이었다. 동완이 자신에게 보여준 사랑과 정성을 윤아은 알고 있었다. 그는 동완의 헌신을 외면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더 이상 그 관계를 이어갈 수 없다는 자신의 마음도 부정할 수 없었다. 윤아은 이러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았지만 더 늦기 전에 스스로를 위해 이별을 고해야 한다고 느꼈다. 다시는 당신을 보고 싶지 않아요 라는 표현은 단순히 관계를 끝내겠다는 선언이 아니었다. 그것은 윤아의 단호한 의지와 감정적 해방에 대한 갈망을 드러내는 말이었다. 그는 더 이상 동완과 얽혀있는 관계 속에서 상처받고 싶지 않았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채 상처만 주고받았던 관계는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윤아은 절감했다. 동완은 그 편지를 읽는 동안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그는 윤아의 결단이 왜 내려졌는지 고민하면서도 자신이 놓쳤던 것들에 대한 후회를 떨칠 수 없었다. 자신이 윤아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거나 그가 느꼈던 고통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생각이 그를 괴롭혔다. 그 울음은 단순히 슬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끝났음을 깨달으며 느낀 비통함과 후회의 깊은 감정이었다. 동완은 또한 다시는 당신을 보고 싶지 않아요 라는 문장에서 윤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리고 더 이상 자신에게 의지할 수 없다는 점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는 윤아를 붙잡고 싶었지만 그 편지에 담긴 단호한 결의는 자신이 그를 놓아줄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했다. 사랑이 끝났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일은 고통스러웠지만 동완은 결국 그것을 받아들여야 했다. 윤아의 편지는 단순한 이별 선언이 아니었다. 그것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성찰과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한 결단을 담고 있었다. 윤아은 동완과의 관계가 이제 더 이상 회복될 수 없다는 점을 인지하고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떠나기로 한 것이다. 이 결단은 동완에게도 윤아 자신에게도 필요한 시간이 될 것이다. 이별은 고통스럽지만 때로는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이 되기도 한다. 동완은 이 편지를 읽고 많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자신이 윤아에게 더 잘했어야 했다는 후회와 함께 이제는 윤아의 결정을 존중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났지만 그들이 걸어갈 새로운 길은 각기 다른 방향으로 펼쳐질 것이다. 윤학과 동완의 관계는 사랑과 상처, 그리고 성장이 공존했던 시간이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이별의 아픔을 넘어서 관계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과 실패, 그리고 그로 인한 성장을 담고 있다. 두 사람은 이제 각자의 길을 걸어가겠지만 그들이 함께한 시간은 여전히 그들의 기억 속에서 의미 있는 순간으로 남아 있을 것이다. 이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처럼 윤학과 동완은 각자 다른 길 위에서 더 나은 자신으로 거듭나게 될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슬픔과 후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배움을 남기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과정이 될 것이다.